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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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근데 어딜 가나 진짜 알아보는 사람들이 많네요.
시청률이, 시청률이.
그러니까 완전.
와, 여기는 아주 광활하지 않냐? 평창하고 진짜 차원이 다르다, 진짜. 평창에 이런 거 하나 있으면. 안녕하세요.
진짜 엄청난 인기네요.
안녕. 안녕히 계세요.
야, 어마어마하네.
야, 빨리 가보자.
아니, 애들끼리 어디 가는 거죠, 지금?
대여서면 여기일 텐. 어?
미스터트롯 하면서 진짜 잘 챙겨줬대요.
어떻게 지냈어?
잘, 잘 지냈죠? 잘, 잘 먹고 잘 자고.
형한테 도움을 청한 이유는 뭐야?
어, 형이 우리 뭐 방학 계획서 그런 거 도와준다고 해서.
맞아, 방학 계획서 도와주려고.
방학 숙제 하러 온 거네요.
체험학습이 좀 있거든요.
아, 맞아요. 그래서 어디 가야 돼, 어디 가야 돼.
맞아.
아, 재밌겠다.
어우, 너무 부럽다.
도영이는 그럼 타봤어?
타보기는 했어요. 다섯 살 땐가?
다섯 살 때? 잠언아, 잠언이는 처음 타봐?
네.
잠언이 평창 출신이잖아.
네, 눈도 안 오고 얼음도 안 얼어가지고 그 송어 축제도 지금 어.
어, 얼음도 안 얼었어? 어.
연기됐잖아. 어, 지금 연기돼가지고.
그 정도로 안 얼었어?
네, 그리고 용 리조트가 거기가 우리 집하고 멀어요. 막 시골이라서 우리 집은 그 평창 그 시, 그 용 리조트 그런 거 상표는 빼고 얘기해.
오! 가자! 우리 타러 가자! 출발!
아, 나 못하는데 이거? 아, 왜 이렇게 잘해?
자, 일단 여기를 자, 삼 초 손 잡고. 도영아, 우리 한 번, 한 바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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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다리 롤러스케이트하고 차원이 달라요.
그래.
어머머머머.
어우.
삼 초 타는 거 봐봐. 어떻게 하냐면, 봐봐. 이거는 어떻게 하냐면, 일자로 가는 게 아니고 이렇게 옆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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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으로. 이렇게 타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드디어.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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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으로 안 되는데.
어, 대각선으로, 대각선으로, 대각선으로. 어, 잘하네. 어. 대, 앞으로 가는 게 아니고 옆으로, 옆으로.
아야.
이거 어렵다.
야, 야, 잠만, 잠만. 아우, 아우,
삼 초 손 잡아.
아우, 안녕. 어머, 야, 잠언아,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데리고 다니는 거야?
야, 이거 좋다.
우와!
왜 그래?
어? 뭐야?
이거 좋다.
뭐야?
어, 뭐야? 어, 뭐예요? 어, 이 뭐야?
뭐야? 야, 우리 펭귄 데리고 다니는 거야? 어, 그래요?
도영이 하나, 잠언이 하나. 잡아봐.
아, 이것도 불안한데?
사선으로. 도영아, 사선. 일자로 가면 안 되고.
어우, 이제 알 것 같아.
잘 타네, 잘 타네.
어우, 어우, 참. 어우, 참. 어우.
한 발 앞에 보고. 이다.
도영이.
아.
아이고야.
난리 났어, 지금.
아이고, 아,
아니, 아슬아슬하게.
야, 잠언이 잘 탄다. 야, 잠언이 봐봐. 도영아, 잠언이, 잠언이. 오!
아, 저 펭귄 보조기구 효과가 있네요.
도영, 도영이도 사선으로.
귀여워.
야, 잠언이 잘 타네.
홍잠언이.
도영이 잘 타네.
아, 귀여워. 저 볼 어떡해. 어우, 예뻐.
아, 이제 지쳤어요.
들어가. 들어가. 어우. 어우야. 어우, 어우, 힘들어. 그럴 땐 원기 회복.
귀여워, 귀여워.
아이고, 다 부셔졌네. 어우.
어, 어머, 어, 펭귄 누가 가져간다. 야, 도영아, 도영아, 야, 어떡해.
어떡해.
아이고, 어떡해. 과자 먹느라 몰라요, 저거를. 어떡해. 아이고, 아이고.
우와.
신기하네, 이거.
안 돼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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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뭐야, 이거?
아유.
응? 응? 저기 있다. 어, 저기까지 어떻게 걸어가? 어, 야, 어떻게 가?
아, 진짜 큰일 났네.
이런.
아이고.
또 시작이야.
아,
아이고야.
어이구, 그래도 힘쓴다.
야야야야야.
어떻게, 어우, 어우, 그래도 힘들게 펭귄 탈환 성공했네요.
땀이 범벅이 됐어요.
어머머머머, 아이고.
아, 짠해 죽겠다, 진짜.
컴백! 컴백!
야, 일단 도진이 형한테 그만하자 그러자. 아우, 죽겠어. 어, 도진이 형 온다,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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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짜잔!
잘 먹겠습니다.
그래.
어. 우리 도영이는 야 먹어야 힘이 나는데 진짜 어우 역시 힘 나죠?
운동해보니까 어때?
아우, 저한테 안 맞아요, 저거는.
그럼 도영이랑 뭐가 잘 맞아?
저거보다는 응. 노래가 더 체질이죠.
아, 역시.
그럼 노래 한번 불러볼까, 도영이?
노래. 네.
오케이, 한 박자 쉬고, 두 박자 쉬고, 세 박자 마저 쉬고, 하나, 둘, 셋, 넷!
두 박자 쉬고, 세 박자 마저 쉬고, 하나, 둘, 셋. 아하, 웃고 있어도 눈물이 난다. 그대 나의 사랑아.
그대 날.
에요.
잠언이도 이 기분을 한번 노래로 표현해봐.
네? 내가 바로 홍잠언이다.
우와, 대박. 아, 잘한다 정말.
삼촌 롤러를 봐.
많이 먹어. 아유, 예뻐라.
먹는 게 복이 있네.
형 이제 뭐 할 거야?
저기 놀이기구 타러 갈래요. 저기 있는 거 타야죠. <laughs> 여기 진짜 오랜만이다. 와, 자유를 들어. 저기 있다. 어, 야, 그렇게 안 높아 보이네.
와.
그러게? 야, 난 겁이란 건 없는 남자야. 나도요. 역시 우리 잠언이 남자 중에 남자.
어.